샬롬, 세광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지만 이렇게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2학기 SBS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시작하게 되었어요. 비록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웃고 떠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재밌게 공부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은 각자의 가정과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사님과 이렇게 함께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힘들고 지칠 수도 있지만 꾸준하게 끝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9번, 9주 동안 하나님 말씀을 이제 함께 살펴볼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시작하기 전에 기도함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세광교회 초등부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비록 함께 모여서 우리가 SBS를 하지 못하지만 각자의 가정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이 자라고 키가 자라고 건강하게 자라나갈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SBS가 이제 2학기 SBS가 시작되었는데요. 자, 이제 어떻게 시작될 거냐, 어떻게 진행될 거냐 한번 살펴볼 거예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OT를 통해서 9주 동안 어떻게 SBS가 진행될 것인지, 그리고 세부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한번 전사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원으로서 왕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혜의 하나님에 대해서 2단원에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그리고 3단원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자, 이렇게 각 단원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세부적으로 진행될 거냐? 자, 이제 10시에 우리가 매주 토요일 10시에 이제 시작할 거예요. 시작하면 이제 환영 인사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영상 한 3분 정도 영상을 이제 볼 거예요. 그 과의 주제에 해당되는 영상을 보고, 그다음에 그리고 본문 읽고, 본문과 함께 문제 풀고, 그리고 공과 문제 풀고, 그리고 광고, 마친 기도, 요렇게 한 20분 정도, 길면 길 수도 있고 짧으면 짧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20분 동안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1과 이제 바로 시작할 건데, 자, 1과 읽어볼까요? 제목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왕을 달라고 했어요. 자, 이스라엘 왕을 달라고 했죠. 자, 사람들 이미지 사진 볼까? 사진 보면 지금 사람들 표정이라든지 모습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무언가 찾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무엇을 찾고 있죠? 네, 맞아요. 왕. 왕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찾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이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였어요. 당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왕을 원했어요. 나이가 들어 늙은 사무엘은 그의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웠어요. 하지만 요엘과 아비야는 사무엘처럼 좋은 사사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뇌물을 받고 옳지 않은 판결을 내렸어요. 이스라엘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가 말했어요.
이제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두 아들은 당신이 행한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셔서 다른 모든 나라처럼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왕을 세워달라는 말에 마음이 상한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내가 그들의 왕인 것을 거부하는 것이다. 그러니 그들의 말을 들어주되 엄히 경고해 이 땅의 왕에게 어떤 권한이 있는지 알려주어라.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이 가지는 권한들을 설명해 주었어요.
왕은 여러분의 아들들을 데려가 군인으로 삼고 여러분의 딸들을 데려가 일하게 하고 여러분의 땅과 종들을 빼앗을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들이 왕을 달라고 했던 것을 후회할 것이라고 했지만 그들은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왕을 원합니다.
왕을 원합니다. 한편 사울이라는 젊은이가 있었어요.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어느 날 기르던 나귀들을 잃어버렸어요. 기스는 사울에게 종을 데리고 가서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아오라고 했어요. 사울은 이곳저곳을 찾아다녔지만 나귀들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만 포기하려고 할 때 그의 종이 말했어요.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 가보시죠. 혹시 그분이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실지도 모르니까요.
사울과 종은 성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만났어요.
나귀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미 다 찾아놓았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요. 다음 날 아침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삼으셨다고 말했어요. 사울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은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몇 가지 일을 알려준 다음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과 함께 하셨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아 새 왕을 제비 뽑게 했어요. 사울이 뽑혔지만 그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사울이 짐짝 사이에 숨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달려가 사울을 데려와 사람들 가운데 세웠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기뻐하며 외쳤어요. 우리 왕 만세!
우리 왕 만세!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백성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을 택해 왕이 되게 하셨죠. 하나님의 계획은 언젠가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어 온 세상을 다스리게 하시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평화와 구원을 가져다 줄 완벽한 왕이세요.
네. 자, 이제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본문 페이지 한번 볼까요? 자, 본문은 4페이지, 3페이지, 3페이지. 자, 3페이지. 자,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빠른, 빠른 속도로. 자, 1과 이스라엘의 왕을 달라고 했어요. 자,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8장에서 10장이라서 너무 너무 길어서 이 시간은 같이 못 읽고 따로 우리 친구들 꼭 영상을 멈추고 본문 말씀도 읽고 그리고 요게 또 본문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다 했죠? 이렇게 시간을 내서 우리 친구들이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제 본문을 이제 읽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이고.
자, 이제 말씀 이제 묵상을 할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주인공 누가 등장하고 있어요? 누가 등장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가 SBS 작년에 했던 친구들은 기억할 거예요. 우리 4학년 친구들은 잘 기억할 거예요. 자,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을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꼼꼼하게 이렇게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말씀 묵상하기에 앞서서 시작하면서 자, 등장인물이 있어요. 자, 누가 등장하고 있죠? 맞아요. 사무엘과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오고 있죠. 맞아요. 그리고 또 누가 나오죠? 맞아요. 사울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럼 자, 누가 있으면 그 다음에 누가, 그 다음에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사건이 지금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달라고 할 때가 언제 지금 일어난 사건일까요? 자, 언제요? 맞아요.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릴 수 없을 때가 되었어요. 자, 또 언제란 말이죠? 맞아요. 이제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 다스릴 수 없을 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 역시 사무엘처럼 다스리지 못하고 있을 때. 왜요? 젊기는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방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금 다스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지금 불만이 너무 많은 거죠. 사무엘과 같지 않기 때문에 지금 사무엘에게 지금 맞아요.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자, 누가 언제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이 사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사무엘에게 무엇을 어디에서 지금 왕을 달라고 하고 있을까요? 어디요? 맞아요. 라마. 어딜까요, 여기가? 맞아요. 사무엘의 고향이에요, 고향. 자, 사무엘이 살고 있는 고향에 찾아와서 지금 왕을 달라고 하고 있어요. 자, 누가 언제 어디서 자, 무엇을요? 지금 찾아와서 지금 무엇을 해달라고 하죠?
맞아요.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달라고요. 그러면 질문이 생기겠죠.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왕이 없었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왕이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이미 알고 있어요. 맞아요. 왕이 있었어요. 누구요? 맞아요. 세상에 한 분이신 유일한 왕, 참왕, 하나님이 계셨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아닌 지금 사람들과 같은 세상의 왕들을 지금 달라고 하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의 가장 큰 문제예요. 자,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그 다음에 어떻게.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왕을 달라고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생각해 볼까요? 어떻게 해요? 자, 직접 찾아와서, 사람들이 막 찾아와서 사무엘 어른이시여, 사무엘 선지자시여, 자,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지금 막 떼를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막 모여서 막 대통령 잘못했어, 누가 잘못했어 이렇게 시위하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요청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왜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다스릴 사람의 왕을 달라고 했을까요? 뭐 때문에? 왜? 왜요? 맞아요. 왕들을 부러워했대요. 부러워. 한마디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상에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부러워했대요. 왜요? 자신들에게 없는 세상 왕이 있다는 거. 아니, 하나님이 있는 것이 제일 부럽고 제일 대단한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한테 없는 그냥 한 사람, 사람인 왕이 없는 것 때문에 지금 엄청 부러워하고 있대요. 이해 안 되죠, 우리 친구들. 자, 두 번째는 왜 지금 왕을 달라고 했다고요? 맞아요. 아니, 진짜 왕 대신 하나님이 있는데 그 하나님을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 거부하는 거부함. 아, 더 이상 필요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 우리는 그보다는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며 함께 싸우며 나갈 수 있는 왕이 필요해요. 지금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를 통해서 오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문을 한번 볼까요? 자, 책 몇 페이지죠?
자, 책 맞아요. 몇 페이지? 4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죠. 4페이지. 자, 나귀를 찾아라. 나귀를 찾아다. 누가 지금 나귀를 찾고 있죠? 오늘 말씀 보니까 사울이 맞아요. 지금 사울이 지금 이제 맞아요. 나귀를 찾으러 지금 나왔어요. 사울이 찾지 못한 나귀를 사무엘 다 찾았다고 했습니다. 그림 속에 있는 이제 10마리의 나귀를 찾아야 되는데 찾아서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요? 자, 어디 있을까요? 자, 볼까요? 어디 있어요? 첫 번째. 오, 여기 나무 밑에 있네. 나무 밑에 있고, 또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네. 자, 어디요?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하나, 1, 2, 3, 4, 5. 자, 또 3, 4, 5. 옆 페이지. 또 어디 있죠? 6, 7, 8, 9, 10. 맞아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바로 옆에 넘어가서 주제를 찾아볼까요? 자, 그림 속에 있는 글자들을 찾아서 오늘 성경 이야기의 주제를 한번 완성해 보세요. 자, 힌트는 3쪽에 있는 그림의 인물과 같은 자세를 취하고 있대요. 자, 여기 빈칸에 들어가는 주제가 뭘까요? 하, 나, 님, 이, 사, 울, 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맞아요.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전사님이 얘기 안 했지만 우리 6페이지 보면 기록장 있죠, 여기. 6페이지 기록장을 이렇게 칸을 나누어서 우리 아까 전에 1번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쭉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칸은 이제 우리 친구들의 생각들, 생각이나 이제 깨달은 점 등을 기록했으면 좋겠어요. 자, 나만의 기록장 이렇게 활용하면 되고요. 자, 이제 영상, 또 영상 한번 볼까요? 벌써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자, 본문 탐험하기 끝났고요. 자, 이제 영상 또 하나 볼게요. 마무리 영상이에요.
축하합니다, 테디. 1번 문에 있는 멋진 신상 전동 스쿠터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Oh, yes! 스쿠터를 가지세요. 2번 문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 선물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테디, 어떤 것을 선택하겠어요?
1번, 1번, 1번이 좋아. 1번, 1번을 골라. 2번이야. 2번을 골라야 해. 2번이라고.
테디, 결정해 주세요.
자, 영상 끝났죠. 자, 이제 말씀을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적용할 거예요. 적용. 마무리 영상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맞아요. 막 한 주인공인 친구가 막 무엇을 선택할지 고민하고 있었죠. 자, 이렇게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열심히 살긴 살았지만 누굴 위해서 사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해서 살지 모르니까 누굴 찾았어요? 맞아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을 위한 왕을, 사람인 왕을 원했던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실수와 잘못을 알고 계셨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맞아요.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귀한 깨달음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를 위해 살지만 하나님 우리를 위해 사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것들로 우리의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채워야 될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왕이심을 인정하고 그 즐거움과 기쁨을 우리 안에 채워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비록 집에서 재미도 없고 해야 할 것도 많지만은 어려운 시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왕이심을 찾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자신들을 위한 그런 왕을 찾는, 세상 왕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 광고 시간입니다. 이제 매주 이렇게 이제 토요일마다 10시에 우리 친구들의 컴퓨터 앞에 모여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거예요. 9주 동안. 그래서 미리미리 복습도 해보고, 그리고 미리미리 예습도 해보고, 그래서 그리고 영상 잠깐 멈춰놓고 성경 말씀도 읽어보고 책도 읽어보고, 그렇게 해서 같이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요. 자, 알았죠? 약속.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제 기도하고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사님 이제 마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참 왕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SBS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9주 동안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1과 이렇게 부족하지만 끝냈어요. 2과 3과 이렇게 이제 매주 하면서 전사님도 좀 더 연습하고 더 준비하고 우리 친구들도 더 기쁜 마음으로 함께 이렇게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샬롬.